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실기시험이 지난 오월 칠일 토요일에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무난하게 시험을 마치셨지만 몇몇 분들은 문제가 너무 생소했다며 오 개년 기출로는 부족한 것 같으니 기본 이론 정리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문의하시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오 개년 기출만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직업상담사 시험 범위는 확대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때문에 기본 이론 정리를 끝낸다 해도 합격을 보증하긴 어렵습니다. 또한 시간을 무지무지하게 오랫동안 할애해야 합니다. 문제달인 신의손 강의의 최우선 목표는 최단기 동차 합격입니다. 백 점 맞기? 아니 아니 육십 점 이상 맞고 자격증 획득하는 겁니다. 일 차 필기나 관련 지식을 연계시키지 않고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어도 오 개년 기출만으로도 널널하게 합격할 수 있었던 실기 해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의 예시를 참고하여 실업률을 구하시오. 실업률 구하는 공식 알고 계시죠? 경제활동 인구수분의 실업자 수. 경제활동 인구수는 십오 세 이상 인구수에서 비경제활동 인구수를 빼주면 경제활동 인구수가 이렇게 이일이칠공 천명 나오죠. 그 다음에 실업자 수는 경제활동 인구수에서 취업자 수를 빼주면 이일이칠공 이공일사구에서 일 일이일 천명이라고 이렇게 실업자 수가 나와요. 그러면 결국 이일이칠공분의 일일이일 곱하기 백 하면 오 점 이칠공삼삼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단위 꼭 써주셔야 돼요. 여기에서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하면 오 점 이칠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하면 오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것이죠. 완전 경쟁 시장에서 A 제품의 단가 백 원이고요. 이렇게 생산함수가 다음과 같다고 할 때 이윤 극대화를 위한 최적 고용량이요. 이윤 극대화를 위한 최적 고용량을 도출할 때는요, 한계 생산물 가치, 즉 브이엠피엘이 브이엠피엘과 그리고 임금률이 같아지는 지점에서 최적 고용량이 발생하는 것이에요. 임금률은 여기서 백오십 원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브이엠피엘, 브이엠피엘은 P 곱하기 엠피엘이니까 어, 엠피엘을 구하는 데 집중하셔야 돼요. 엠피엘은 노동 투입량의 증가분 델타 L분의 델타 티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영 단일 때는 영이고 일 단일 때는 일 마이너스 영분의 이 마이너스 영에서 이가 되고 이 단일 때는 이 마이너스 일분의 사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이가 돼요. 삼 단일 때는 삼 마이너스 이분의 칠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삼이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사 단위일 때는 어, 사 마이너스 삼분의 팔 점 오 마이너스 칠 하니까 여기 일 점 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는 영 점 오가 되고요. 여기는 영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브이엠피엘 여기다가 어, 가격 백 원씩을 전부 곱해버리면요. 사 단위에서 백오십 이렇게 나오겠죠. 지금 임금률이 백오십 원이니까 이 사 단위에서 최저 고용량이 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노동의 한계 생산물 가치 브이엠피엘을 임금률 더블유와 백오십에서 이렇게 서로 같아짐으로 최저 고용량은 사 단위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의사교류 분석 상담의 제한점이요. 세 가지. 주요 개념들이 인지적 임으로 지적 능력이 낮은 내담자에게 부적절하다. 주요 개념들이 추상적이어서 적용이 어렵다. 그리고 실증적 연구를 과학적인 증거로 채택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담자가 상담의 내용을 이해할 수는 있어도 실제로 느끼기는 어렵다. 요 중에서 세 가지 쓰시면 되는 거죠. 사 번에 홀랜드의 여섯 가지 흥미 유형이요. 어, 답안을 적는 칸이 좁다 생각하시면 어, 현탐의 사진관의 제목만 이렇게 쓰시면 돼요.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친취형, 관습형 이렇게 여섯 가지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답안 작성 칸이 좀 여유가 있다 싶으면 이런 간단한 사, 설명을 곁들여서 써주면 훨씬 좋죠. 어, 뭐 쓰는데 어려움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홀랜드 여섯 가지 흥미유형 시험에 아주 지겹도록 많이 나왔던 것이에요. 현탐의 사진관 요거 쓰시면 되는 거고. 오 번에 최저임금제 기대효과, 손오공 어디 살까요? 경기산에서 손오공 경기산 중에서 다섯 가지만 쓰면 되는 것이죠. 육 번에 검사 재검사의 신뢰도의 단점 네 가지요. 검사하고 또 한 번 재검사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두 검사 사이의 시간 간격이 너무 클 경우에는 측정 대상의 속성이 변할 수 있죠. 이런 걸 성숙 효과라고 하고, 두 번째는 반대예요. 시간이 너무 짧을 경우에 앞에서 답한 것을 기억해 뒤에 응답 시에 활용할 수 있다. 요걸 이월 효과, 기억 효과라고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검사를 치르는 경험이 후속 반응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고, 두 번의 시험을 보니까 시간 및 비용이 많이 소요된다. 이것이 바로 단점 네 번째 되겠네요.
칠 번 직업 상담의 목적이요. 일 차 시험에 여러 차례 나왔던 것이죠. 일반적인 항목이에요. 이, 하지만 이 차 기출 오 개년에서는 빠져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어, 빼놓은 것이에요. 일 번에 직업 목표를 탐색하고 결정하도록 한다. 올바른 진로 계획을 수립하도록 하고요. 잠정적인 진로 계획을 발전시키고 확실하게 하겠죠. 의사결정 능력을 향상시킨다. 능동적인 자세로 진로를 탐색하게 한다. 아, 이, 이렇게 다섯 가지 쓰시면 되, 되는데요. 일반적인 내용에 쓰시면 돼요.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일단 기출 오 개년에서는 우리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 그냥 틀린다라고 빼놓고 계산을 해도 기출 오 개년만으로 합격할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표준 산업분류의 적용 원칙이요. 어, 산업분류 적용 원칙, 생복산수공이라고 했었죠. 어, 산업결정 방법은 생존 개휴단이라고 했고, 어, 산업분류의 적용 원칙은 생복산수공이라고 했어요. 생산 단위는 산출물뿐만 아니라 쭉 나오고, 복합적인 활동 단위는 산업활동이 결합되어 있는 경우 수수료나 또는 계약에 의해서 활동을 수행하는 단위 또는 공식적 생산물과 비공식적인 생산물 이런 것들은 달리 분류하지 않는다. 우리가 넉넉하게 다섯 개를 외워놨기 때문에 이 중에서 네 개 쓰시면 되는 거예요. 다수 직업 종사자의 분류 원칙은 다취수조라고 했었죠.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 수입 우선의 원칙, 조사시 최근의 직업 원칙. 이대로 순서대로 반드, 반드시 요거 순서대로 쓰셔야 된다고 했었어요. 어, 내담자의 짧은 호소문인데 지금 이 문제 배점이 십 점으로 나와 있고 이렇게 지문이 길어서 굉장히 좀 생소하다고 느끼셨다는데, 이 직업상담사 시험에서 내담자에 대해서, 어, 이렇게, 어, 답하는 문제들 전부 이거 알이비티 기법을 적용하는 거 이 문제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알이비티 기법을 적용해서, 어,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이미 이천 년, 이천육 년에 나왔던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일본의 어떤 상담 기법이냐, 알이비티 기법 이용하면 되고요. 상담 단계 때는 가상적인 상담 에이비씨디이 기법 따지면 되고요. 내담자가 호소하지는 않았지만 가상할 수 있는 문제, 취업을 준비하면서 고통받는 취준생의 입장에서 딱 정해진 답이 없는 것이에요. 이런 거는 여섯 가지 이상 얼마든지 쓸 수, 이제 수십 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내담자의 꼭 취업하는 강박적인 생각, 이 비합리적인 생각을 합리적인 생각을 바꿔줄 수 있는 알이비티 상담 기법으로 접근한다, 이런 거고요. 두 번째는 에이비씨디, Activating Event죠. 선행사건, 어, belief 비합리적 신념, consequence 결과죠. consequence, 논박 dispute고, 이펙트 효과, 그리고 필링 새로운 감정, 요 A, B, C, D, E, F에 지금 여섯 가지 있는데 다섯 가지만 쓰시면 돼요. 몇 가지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취준생이 갖고 있는 어, 그런 느낌이요. 우울, 불안, 정신건강 문제, 자아 존중감의 저하, 그 삶의 만족도 등 전반적인 심리적 부족 문제, 이렇게 어려운 말 쓰지 않고도요. 뭐 이런 스트레스, 좌절, 분노, 뭐 인간관계가 나빠진다라든지 이런 거. 그리고 이 논박에도 원하는 회사에 떨어지는 것이 그렇게 끔찍한 일이 될까요? 떨어진 다른 사람들도 내담자처럼 모두 실망하고 절망할까? 이런 것도 있지만, 어, 설사 내담자가 취업에 떨어진다, 취업에 실패한다 할지라도 주변 가족이나 친지들이 내담자를, 어, 내담자에 대해서 그렇게 실망을 할까요? 뭐 이렇게 써도 되는 거예요. 딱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십일 번 스피어만의 지능에 관한 이 요인설이요. 두 가지 요인수라고 했는데 십육 년도 삼 회에 나왔던 이 차 시험 문제죠. 일 차는 여러 차례 나왔었어요. 일반 요인은 폭넓게 사용될 수 있는 모든 지적 활동에 포함된 단일한 추론 능력, 그냥 일반적인 요인이 말 그대로. 특수 요인은 특정 과제를 수행하는 데 포함된 여러 가지 구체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이 바로 스피어만의 지능 이 요인설이에요. 십이 번 불안 감소 기법과 학습 촉진 기법, 대표적인 방법 세 가지씩 쓰라고 했으니까 내용까지 쓰실 필요는 없고요. 기법, 대표적인 기법 세 가지씩만 쓰면 돼요. 일단 불안 감소 기법 순서가 바뀌었네요. 불안 감소 기법은 책임 반 협주자라고 했었죠. 체계적 둔갑법, 금지조건 형성, 반조건 형성 뭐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 학습 촉진 기법은 강변 사행상 이렇게 쓰니까 강화, 변별학습, 사회적 모델링과 대리학습 이렇게 세 개씩만 쓰면 되는 것이 여러 차례 시험 문제 나왔던 것이죠. 지에이티비에서 측정하는 적성 항목 세 가지만 쓰고 설명하시오. 일반 적성검사 지에이티비에서 측정하는 적성 항목은 총 아홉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 차 공부할 때 사, 오자 암기법으로 많이 했어요. 이렇게 외웠었죠. 앞에 네 글자, 앞에는 네 글자밖에 없으니까 천천히 외웠단 말이에요. 지, 언, 수, 사 해놓고 뒤에는 다섯 글자니까 좀 빨리 스피드를 빨리 해서 외웠었죠. 지, 언, 수, 사, 공용운, 손, 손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지능, 언어능력, 수리능력, 사무지각, 공간적성, 형태지각, 운동반응, 손의 재치, 손가락 재치 이렇게 지언수사, 공용운, 손, 손 이렇게 외웠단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지능은 말 그대로 꼭 이렇게 쓰지 않아도 지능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갖고 계신 생각을 쓰시면 돼요. 일반적인 학습 능력이나 내용 및 원리를 이해하는 능력, 추론하는 능력 등을 말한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언어는 말 그대로 언어 구사 능력이에요. 언어의 뜻과 관련된 개념을 이해하고 사용하는 능력 등을 말한다. 수리 능력은 계산하는 얘기, 능력이죠. 하지만 계산을 빠르고 정확하게 해야죠. 마구잡이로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신속하고 정확하게 계산하는 능력 이렇게 하면 되고요. 손재치, 손을 마음대로 정교하게 사용하는 능력이에요. 만약 이런 말들이 어려우면 맨 끝에 손가락 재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손의 재치가 이러니까 손가락은 이거는 비슷해요. 손가락을 마음대로 정교하게 조절하는 능력을 말한다. 이렇게 써도 되는 것이니까 요 일 차 시험 때 우리가 많이 외웠던 것이고, 지연수사, 공용운손손 요거 해두셨으면은 맞추기 편하셨을 텐데, 일단 기출 오 개년에 없었으니까 이것도 빼버리세요. 이런 거 다 빼버리고도 기출 오 개년에 있는 것만으로도 합격이 충분히 가능했었으니까요. 방어 기제의 종류 세 가지요. 억부합 반투주, 우리 여섯 개나 외웠단 말이에요. 이 중에 세 가지만 쓰시면 돼요. 억압 쓰시고 부인 쓰시고 합리화, 이렇게 세 가지만 쓰면 되잖아요. 가로 안에 알맞은 타당도의 종류. 타당도의 종류는 안내 구준이라고 했죠. 안면 타당도, 내용 타당도, 구성 타당도, 준거 타당도요. 지금 A는 보시면 그 분야의 자격을 갖춘 사람들에 의해 판단된다 했으니까 이 그 분야의 자격을 갖춘 사람, 이 사람들이 전문가 아니에요. 그죠? 안면 타당도는 일반인들이 평가하는 거지만 내용 타당도는 전문가들이 평가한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내용 타당도예요. 공인 타당도와 예언 타당도가 있다고 했었죠. 이건 준거 타당도잖아요. 그리고 C는 쭉 보시면 말 더럽게 어려운데 어, 뭐 구성되어 있는가를 검증하는 방법이다 해서 이건 구성 타당도예요. 이렇게 뭐 쉽잖아요. 십육 번 역전이의 의미와 해결책이요. 전이라는 것은요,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투사하는 것인데 역전이는 반대예요. 즉 상담자가 과거에 중요한 타인에게서 느꼈던 감정이나 생각을 내담자에게 옮기는 것이 역전이에요. 해결 방안은 상담자는 자기 분석, 교육 분석을 통해 역전이의 원인을 파악한다. 두 번째, 상담자가 자기 분석, 교육 분석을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지도 감독을 받아야 한다. 세 번째, 그럼에도 문제가 계속 지속이 되면 상담을 중지하고 내담자를 다른 상담자에게 인계해야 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것도 예전에 나왔던 문제예요. 신출 문제는 하나도 없었어요.
공공직업정보의 특성 네 가지요. 일 차 시험에 역시 엄청 많이 했던 것이죠. 공공직업정보니까 나라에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부 및 공공기관 주도로 생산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당연히 무료겠죠. 전체 산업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 공익적인 목적으로 공공적으로 생산 제공된다. 지속적으로 조사 분석되며 어, 분석하여 제공되며 장기적인 계획으로 제공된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객관적 기준을 기본으로 한다. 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의적 기준이 아니라 그런 내용도 쓰시면 되는 거고요. 브레이필드의 직업정보 기능 정제동이라고 했었죠. 정보적 기능, 재조정 기능, 동기화 기능. 정제동 쓰시고 거기에 내용 쓰시면 되죠. 어, 직업정보 기능, 정보적 기능은 말 그대로 정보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직업정보 제공을 통해서 내담자가 의사, 내담자의 의사결정 돕고 직업 선택에 대한 지식을 증가시키는 것이죠. 재조정 기능, 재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라는 얘기죠. 내담자가 자신의 선택이 현실에 비추어 부적당했는지를 점검 및 재조정하더라. 말 그대로예요. 동기화 기능, 내담자가 의사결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동기화시킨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것이죠. 어, 시험 보시라고 애쓰셨고요. 어, 기출 오 개년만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었으니까요. 학습 방법에 대해서 혼란을 갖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오신 대로 계속 하시면 돼요. 참고로요. 어, 지금 이, 이 문제를 교차 확인하려고 좀 어, 늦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문제 그 내용들을 보내주셔서 어, 좀 늦었지만 이렇게 올릴 수 있었고요. 대신 순서는 확인되지 않아서 순서는 어, 제대로 맞추지 못했으니까 그 점 이해하시기 바래요. 어, 다시 한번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번 시험에 합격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다음 시험이 있으니까 보다 집중해서 짧은 시간에 하시면은 꼭 원하시는 어, 성과 이루실 거라고 믿습니다. 고생하셨어요.